이거. 뭐야 이거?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슈팅스타? <gasps> 야! 와우! 우리 사랑스러운 디바에 관련된 오버워치의 시네마틱 애니메이션이 나왔나봐요.
오늘도 슈팅스타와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함께 부산으로 떠나 e스포츠 챔피언에서 에이스 파일럿으로 변신한 디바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와, 여기 부산이야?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불과 19살에 국민 영웅이 된 디바는 일주일 전에도 목숨을 걸고 귀신 옴닉들에게서 또다시 부산을 지켜냈습니다. 디바와 메카 부대는 약간의 타격을 입었지만 이번에도 멋지게 승리를 일궈냈죠. 지금 디바는 럭셔리한 시간을 보내며 승리를 자축하는 중입니다.
야, 하나야, 너 나가서 사인이라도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산의 한 플레이스에서 VIP 대접을 받으며 다른 슈퍼스타들과 최고급 요리를 마음껏 즐기고 있죠.
뭐야?
하지만 디바 인생이 늘 이렇게 화려했던
저게
뭐야?
건 아닙니다.
진짜라면 얼마나 좋을까.
정상에 서기까지 수많은 시련이.
야, 다른 애들은 다 휴가 갔는데 우린 뭐야? 나도 럭셔리인가 뭔가 좀 누려볼 수 있잖아, 안 그래?
저거 별거 없어, 대현아. 여기 이런 게 진짜라고.
너무 이뻐.
밤새서 같이 호버바이크 만들던 거 <laughs> 기억나?
<laughs> 네가 부숴먹은 그거?
뭐야, 너 아직도 삐진 거야? 우승했으면 됐지.
그래. 그리고 넌 거의 죽을 뻔했잖아.
나노콜라 즐겨요.
아, 귀신놈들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앞으로 몇 달은 안 나타날 거야. 이제 좀 쉴 때도 됐잖아.
진입할게.
하나도 안 보여!
나 맞았어! 안 돼.
나 맞았어?
하나야?
지난번에도 간신히 이겼어. 놈들은 우리에게 적응해서 점점 더 강해지고 있고, 우리 부대원들도 우리 나라도 다 나한테 의지하고 있어.
나 저 정도면 무슨 부산
내가 실수라도 해서 한 놈이라도 놓치면 모두 끝장이야. 테스트 마저 할게.
혼자서 다 짊어지려 하지 마. 도와달라고 해도 괜찮아.
나 괜찮아. 진짜로.
아, 위에서도 괜찮을 거라 했지만 잠깐, 이건 뭐지? 말도 안 돼. 너무 이르잖아.
광안리인가?
아,
뭐야? 갑자기 적의 침공이야? 와, 에일리언 같아. 부산 가라 디바!
으아.
디바 교전 개시!
와, 카리스마.
혼자서 어쩌려고!
와, 카리스마 보소.
방어 매트릭스 가동!
와, 이거 너프 먹었는데?
가라! 뭐 한 발도 못 맞추는데?
상견다!
가라!
거의 진짜 aim earthquake야 지금. 오! 오! 와우.
오!
뭐야, 바람개비야? 얘네 진짜 이상하게 난다.
진짜 빠르네.
일단 빠져서 지원군을 기다려!
그럴 시간 없어.
마지막 한 놈이 시내로 가고 있어!
나한테 맡겨.
<gasps> 미사일이 몇 발이야?
제발.
헐. 피가 맞어.
이걸 어떻게 막지?
딱총이 있잖아.
대연아, 나 좀 도와줘.
정말? 알았어. 반응로가 불안정해지고 있어. 이대로 놔두면 그대로 폭발할 거야. 무기 시스템은 꺼졌고 주 추진기도 다운됐어.
그래, 반응로 과부하시키는 거야.
냉각 시스템은...
호버바이크처럼.
뭐? 너 미쳤어? 이게 무슨 레이스인 줄 알아?
나도 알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야.
알았어. 시간 좀 벌어줘.
해보자고!
핵펀치!
됐어. 반응로가 과부하됐어. 60초 뒤에 폭발할 거야.
오.
그땐 너무 늦어. 시내로 진입하고 말 거야.
오.
나 하나야?
걱정 마, 대연아. 결승선에서 기다릴게.
어떡해.
그렇지, 구하러 와야지.
하나야! 정신 차려, 하나야. 나 여기 있어. 하나야!
아직도 부산은 기습 공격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대체 뭐가 <laughs> 공격을 한 거야, 개 같은 거?
하지만 디바의 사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어? 감히? 대한민국을?
군 관계자에 따르면 디바는 놀랍게도 귀신 옴닉을 혼자 막아내고 부상 하나 없이 복귀했다고 합니다. 디바는 현재 승리를 자축하며 포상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휴가 정말 끝내준다.
국제 관계자의 제보에 따르면 전 세계에 흩어졌던
안 그래?
부상이 하나도 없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어때서? 맛있는 음식이랑 음료수도 있고
뭐...
친구도 있잖아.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그런 친구.
그래. <laughs> 그러고 보니 나도 네가 부산 구할 때 한몫했으니까 네가 자주 가는 그 럭셔리한 레스토랑 VIP 리스트에 좀 넣어주면 안 돼?
너네 뭐야? 너네 뭐야?
있지. 너 요즘 홀로 비디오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Unbelievable. 마지막에 저거는 약간 해안경비대 같은 그런 느낌인 건가? 저기에? 와우.